이 양반은 아주 오래 되셨어, 이발하는. 우리 집에서 이발하는. 한 삼십 년은 됐을 겨.
삼십 년 넘었지.
예?
넘었지.
넘었어, 삼십 년.
아, 나 이제 걱정돼.
삼십 년도 넘었어.
여기 문 닫으면 어떻게 되나.
안 하시면 저 걱정돼요.
아파트로 가야지.
아, 그, 여기 아버님 댁으로요?
아파트로 찾아가야지 이제. 그렇지요.
철도와 함께 발달해온 도시 대전. 대전역 주변 동네들도 철도와 함께 발전해왔습니다. 하지만 세월 앞에 장사 없다고 이젠 구도심이 되어버린 동네. 이 동네엔 백 년 전에 지어진 이발소 건물이 있습니다. 금방이라도 쓰러질 것 같은 이곳, 과연 영업을 하는 곳인가 싶은 그때 한 할아버지 한 분이 이발소 쪽으로 다가옵니다. 익숙한 듯 자물쇠를 풀고 안으로 들어서는 할아버지. 바로 이곳의 주인이자 칠십 년 경력의 이발사 이종환 할아버지입니다. 매일 아침 여덟 시면 출근을 한다는 할아버지. 세월의 덮개로 모든 것이 낡고 허름해졌지만 가운을 입고 하루를 시작하는 마음은 늘 한결같이 설렌다는데요.
머리는 한번 빗어야지.
할아버지는 육십 년 동안 이곳 이발소를 지켜왔다는데요. 천구백육십 년대 중반에 문을 연 이 이발소는 철도 직원들과 주민들의 이발을 책임져 왔답니다. 명절 대목엔 하루 백 명이 넘는 손님을 받을 만큼 성업했던 곳이기도 하고요. 한 번 발을 들이면 단골이 된다는 이발소. 지금은 옛일이 되어버렸지만 그래도 단골 손님들의 발길만은 여전하다는데요.
지금 여기서 이사 간 지가 한 삼, 한 삼 년 됐지?
음.
지금?
아버님 댁 근처에도 이렇게 미용실이나 이발소 있잖아요.
있죠?
근데 그쪽으로 안 가시고 이쪽으로 오신 거예요?
아, 이리 와요. 그리 안 가고. <laughs> 한 달에, 한 달이나 한 달 반 정도 되면은, 뭐, 가지고 무슨, 거기 안 가요? 안, 안, 안 익어서, 익은 뒤로 안만 해도 댕기잖아요. 난 익은 뒤로 아저씨가 죽고.
나는 기계로만 안 하고 가위로만 해. 가위로만 하면은 이게 동그랗게 깎여진다. 바리깡으로 하면은 머리가 이렇게 깎아진다고. 바리깡으로 하면 머리가 이렇게 깎아요. 그래서 이 동그랗게 깎아야 되는데 벌어지게 깎는다고. 뒤에도 이렇게 되게 깎고. 그래서 내가 가위로만 하는 거예요. 시간이 좀 더 걸리죠. 가-, 기계로만 하는 사람들은 십 분이면 다 하는데 이거 조금 더 걸려.
할아버지는 이발을 시작한 칠십 년 전부터 지금까지 쭉 가위만을 고집해왔답니다.
이거는 따뜻하게 하느라
이곳에선 옛 방식 그대로 거품을 묻혀 이발 부위를 면도해 주는데요. 팔십육 세의 나이에도 여전히 야무지고 섬세한 손끝, 칠십 년 내공이 그대로 느껴집니다.
염색해야지.
예, 하예.
손님이 말하지 않아도 알아서 척척. 수십 년째 찾아오는 단골들이 나이가 들면서 염색까지 자연스럽게 하게 되었다는데요. 수십 년을 그렇게 손님과 호흡하며 보내온 세월입니다. 어디 세월만 그럴까요? 칠십 년을 매일같이 하다 보니 솜씨도 달인의 경지에 올랐다는데요.
손이 이렇게, 손이 먼저 이렇게 가고 그 다음에 칼이 와요. 그러니까 손이 이렇게 따라다니니까 눈 감고 해도 이게 절대 안 비는 거예요.
음, 음, 음.
아무도 없어요.
모든 게 예전 방식 그대로인 이발소. 이곳에선 고개를 숙이고 머리를 감겨주는 것은 물론이고 여전히 비누를 사용한답니다. 온수는 이 밥통이 책임을 지고요. 그 시절 향수에 젖게 하는 풍경들입니다. 이 이발소엔 주인장의 특별 비법도 있다는데요. 수십 년의 경력으로 알아낸 비법이라며 뭔가를 가져오는 할아버지. 이것만 있으면 염색 자국이 잘 지워진다고 하네요.
이 실타로 하면 잘 닦아져요, 이게.
담배 필터로 하면요?
네.
아유, 멋쟁이 되셨네요.
예?
멋쟁이 되셨어요.
<laughs> 못장이 됐어요? 예. 아이고, 이발하면 그런 거예요.
이발소의 마지막 코스는 바로 이 요구르트. 요구르트까지 한 병 쭉 들이키고 나면 이곳의 이발 서비스는 끝이 납니다.
갈게요. <laughs> 예.
가세요.
예.
건강해요.
예.
오늘 덕분에 고마웠어요.
아이고, 별 말씀 다 하시네요. 아이고, 참 별것도 아닌데.
이게, 예, 명절 때 무슨 선물을 사오시려고 했더니 여기 마침 가게가 마땅치 않아서 예, 돈을 이만 원 주셨어.
이발비를 너무 그냥 후하게 해요, 항상. 그냥 조금 그 음료수나 사드시라고 이렇게 입금해드렸는데 그거 갖고 지금 말씀하시는 게 이게.
어.
많이 다
따뜻한 말 한마디를 나누며 정을 쌓다 보니 명절까지 챙기는 사이가 되었답니다.
거기 두상에다 맞게끔 해.
늘 정성을 다하는 할아버지의 모습 역시 단골을 부르는 비결이기도 한데요. 웬 할머니 한 분이 이발소에 들어섭니다. 이발소에 웬 여자 손님인가 했더니 이발사 할아버지의 보조이자 아내인 송지철 할머니입니다.
오자마자 알아서 척척 일을 하는 할머니, 거침없는 모습을 보니 하루 이틀 해온 솜씨가 아닌 듯한데요. 이발소 경력만 수십 년, 이발소에 나와 남편을 돕다 보니 손도 빨라지고 눈치는 더 빨라졌답니다. 보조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는 할머니. 손님의 머리를 다 감기고 나면 보자기를 두르고 빨래 집게로 고정을 해줍니다. 이렇게 아내가 준비를 마치면 그 다음은 남편 차례.
어머니는 보조이신가 봐요.
예, 보조. <laughs> 훌륭한 보조.
보조줘요.
음, 그래도 손이 척척 맞으시는 것 같은데요.
아이고, 오래되셔가지고.
집 안팎으로 평생 호흡을 맞춰온 부부입니다.
내가 반은 해요, 반은 해를. <laughs>
아이고, 고맙습니다. 여기 그 코스가 항상 이렇게 됩니다. 끝나면 <laughs> 이게 마지막.
이 손님은 오자마자 반에 바로 단골이 되었다는데요.
요새 남자들도 미장원 가서 많이 하는데 가면 커트로 그냥 십 분 만에 거의 다 끝나고 이렇게 다 거의 이발이 끝났잖아요. <laughs> 이분은 지금 많은 시간 세세히 정성을 들이는데 가격은 옛날 가격에서 아마 저 가격이 몇, 아마 십 년 넘은 것 같아요. 변동이 없어요. 그러니까 봉사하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 옛날 아날로그 감성 있듯이 칠십 년대 그, 저, <laughs> 타일 저 머리 감고 저런 데서 네.
음.
그 어릴 때 그냥 빨래비누랑 머리가 깎고 이렇게 했던 그런 음. 기억, 뭐 이런 향수도 있고 또 워낙 또 꼼꼼하게 하시니까 이렇게 단골이 됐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예, 예, 예.
네, 고마워요.
건강하세요.
이발소에서 먹고 자며 일을 배워 열여섯에 가위를 잡았고 이발소를 차려 삼남매 모두 대학 공부까지 시킬 수 있었습니다.
여기 열, 철도 사람들이 한 이십 명, 삼십 명. 그 사람들이 이십 명, 삼십 명. 그러니까 여기는 철도 이발소라고 그랬어. 학생들 사오십 명. 그러면 일반들하고 백 명씩 했어요. 하루에. 매일 그렇게 했어요.
왜 이발소가 이거 하나뿐이 아니었어요. 그때는 다섯 개인가 네 개인가 그랬어. 그런데 지금은 이제 다 없어지고 우리 하나뿐이 없어요.
그런 그, 이, 딴 데 이발소가 있어도 우리가 제일 위치가 좋았어요.
목이 좋았지. 세월이 어떻게 이렇게 갔는지도 몰라. 너무 억울하고 너무 세월이 빨리 갔어요.
평생 가위질만 하면서 바쁘게 그리고 성실히 살아온 인생입니다. 세월을 머금은 물건들도 나이든 주인 곁을 지키며 이발소의 역사를 함께 만들고 있는 중인데요.
이거는 히터요.
아, 히터예요?
근데 이게 석유로 하는 거예요. 석유. 하면은 이렇게 불이 들어오야 돼.
부속도 없어서 고치지도 못해.
음.
이게 고장 났다 하면 못 고쳐. 그러면 내버리려고 그랬더니 고장이 안 나. <laughs> 그래서 계속 쓰는 겨. 이것도 에어컨인데 이거는 무지하게 오래돼 갖고 지금 고장 난 건데, 이게 금성 최고 금성에서 나와 처음에 나왔을 때 우리가 샀는데 이게 무지하게 오래된 거예요. 이거는 아마 한 오십 년 그렇게 됐을 거예요.
이 에어컨은 한때 이 이발소의 큰 자랑거리이기도 했답니다.
요게 삼십 년 썼어요. 삼십 년.
어.
삼십 년 써가지고 이게 가위 날이 이렇게 쪼봇하게 됐잖아요. 삼십 년을 써서 그래, 이게. 예. 예, 길이도 이렇게 길었는데 많이 짧아졌잖아요. 이렇게 한 손으로. 그러다가 이제 그게 한 손으로 하는 게 없어지니까 이거 저기가 나온 거예요.
그 어머님도 그냥 가시는 거예요?
예.
아,
집에 가는 거예요, 이제. 저녁 하러. <laughs>
할아버지의 퇴근 시간은 오후 여섯 시. 퇴근 시간이 다가오자 할아버지가 바빠집니다. 영업의 시작과 끝은 늘 이렇게 혼자서 하신다는데요.
오늘은 마무리 하시는 거예요?
예.
오늘은 손님이 한 몇 분 정도나 오셨어요?
오, 일곱, 여덟 명 했을 거예요. 저기, 요구르트 보면은 일곱, 여덟 명 했나? 이렇게.
음, 요구르트 빈병 개수 보고 오늘 몇 분 정도 하시는지 아시는 거예요?
그렇죠. 일일이 숫자는 몰라도 그거 보면은, 아, 오늘 몇 명 했다는 거 다, 다 알죠.
오래된 밥통도 여기에선 다 쓸모가 있답니다.
이거 보온이로 해놓으면은 하루 종일 뜨, 뜨뜻한 물이 식지를 않기 때문에 그대로 있어요. 그래서 그대로 쓰는 거예요.
여기에 연탄 난로까지 있어 온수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된다는데요. 그런데 퇴근은 안 하시고 양말을 벗기 시작하는 할아버지.
아이, 뜨거워.
데워놓은 물이 아까워 발이라도 닦으려는 건데요.
하지만 여기는 물이 항상 있으니까 여기서 뜨거운 물로 이렇게 담그고 여기서 다 닦고 그렇게 하고, 아침에도 여기 와서 세수하고 여기서 뜨신 물이 항상 있으니까.
평생 검소하게 사는 게 몸에 밴 할아버지입니다.
할아버지는 발 말리는 방법까지 고안해냈다는데요.
근데 하도 이렇게 해버려서 해서 <laughs> 이렇게 말리면은 바짝 말려 뜨거워서
그래서 뒤지겠어요.
안 돼. <laughs> 이렇게 붙잡고 하니까 아 뜨거워.
이발소 안에서 이것저것 나름의 방법을 찾아내는 할아버지. 할아버지만의 슬기로운 이발소 생활입니다. 저녁 여섯 시, 할아버지는 항상 이 시간에 맞춰 퇴근을 합니다. 이발소에서 걸어서 약 십오 분 거리에 있는 부부의 아파트. 마치 시간 여행을 하듯 백 년 된 이발소에서 최신식 아파트로 퇴근을 합니다.
나왔어요. 저녁 준비하는 게 돼. 저녁 준비.
부부는 몇 년 전에 이곳 새 아파트로 입주를 했다는데요. 그런데 난방이 안 되는 것도 아닐 텐데 전기 히터라니요. 실내 온도도 십육 도면 너무 낮은 거 아닌가요?
보일러를 이렇게 안 트시나 봐요?
예, 저 방에서 그냥 전기장판하고 저녁에 우리 고방만 틀어놓고 자요.
음,
여기도 이제 지금 와서
이, 이 방은 커갖고 이 침대가 이렇게 있고 이런데 너무 크고 추워서 여기서 앉아요. 연료비가 비싸다고 그러고 또 글쎄 내가 맨날 그 이발소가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뭐 낭비할 필요가 없잖아.
음,
육십 년 동안 같은 자리를 지키고 있는 이발소. 그렇다 보니 수십 년 된 단골도 많답니다. 얼굴만 봐도 단골 연차가 바로 나온다는데요.
이 양반은 아주 오래되셨어. 이발하는 우리 집에서 이발하는 한 삼십 년은 됐을 겨.
삼십 년 넘었지.
예?
넘었지.
넘었어. 삼십 년.
아,
<laughs> 삼십 년도 넘었어.
나 이제 걱정돼. 여기 문 닫으면 어떻게 되나.
이 양반이 여기 살다 절로 이사 갔는데 딴 데 가서 한 번도 이발을 안 했어. 삼십 년 됐대야. 삼십 년도 넘었다고?
예.
한 번도 딴 데 가서 안 해. 그렇게 오래되신 양반이야.
예. 못 갈 거야, 딴 데 가서는. 만약에 여기 이제 문 닫으시면 어떡하냐고.
어, 단순히 외교관의 외교적 수사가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예.
정말 감사해야 하는 것 같습니다.
그게 걱정되는 거야, 지금.
자, 공식적인 후원 어떻게 하면 좋은지 좀 방법을 좀 안.
문 닫으면 큰 게요, 이거.
이발소 안 하시면 저 걱정돼요.
오늘은 담배꽁 만 원.
아파트로 가야지.
아, 그, 여기 아버님 댁으로요?
아파트로 찾아가야지, 이제. 그렇지요. 가위 들고 가야지, 깎아달라. 별 수 없지, 뭐.
음,
걱정해요, 지금 그게.
그리고 여기 오면 제 머리가 조금 약간 서는 머리거든요.
예.
그래서 기계로 깎아놓으면 머리가 삐죽삐죽 서요. 그래서 그 머리 스타일에 맞춰서 깎아주시니까 머리가 이뻐요.
음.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clears throat> 마음에 드세요? 머리.
어유, 그럼요. 어디 가서 이렇게 이런 머리 나왔나 봐요. 네, 수고하셨어요.
네.
가요. 네. 한 달 뒤에 올게요.
단골 손님만 삼백여 명, 요즘도 열 명 내외의 단골들이 방문을 하고 있다는데요. 육십 년을 한결같이 영업을 할 수 있었던 건 바로 다 이 단골들 덕분입니다.